자, 일단은 디 포로 한번 해볼게요. 십오 분에 십 초 rapid. 자, 디 포 오프닝도 결국에는 중앙 컨트롤이랑 비숍길 연 거잖아요. 근데 흑이 지금 딴짓을 하면 이 포로 센터 투 pawn 싸움을, 센터 투 pawn을 가져가려는 센터 컨트롤 싸움인데, 디 파이브 같은 수가 따라둔다는 느낌이 아니고 이제 이 포를 치는 걸 예방하는 행동이에요. 한 번 더 센터 압박을 주는 씨 포를 치는 게 Queen's Gambit이죠. 자, pawn을 잡는 게 있고 지키는 게 있고 이런 방법이 있는데, 지키면은 Queen's Gambit Decline, 또 잡으면 Queen's Gambit Accepted인데요. 자, 지키는 형태로 했죠. 자, 요 방법은 이쪽 전개가 좀 빠른 편이고, 센터 싸움 씨 파이브가 다른 오프닝에 비해 좀 빠르고, 대신에 이 비숍을 일로 빼내는 건 못하기 때문에 나중에 피앙케토로 빼냅니다. 이쪽으로. 자, 일단 저는 음, 이제 그냥 평범한 Queen's Gambit Decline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네, 나이트. 자, 이렇게 왔을 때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저는 오늘 exchange 라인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Queen's Gambit exchange 잡고 핀으로 바로 겁니다. 자, exchange 라인은 일단은 kingside 전개들을 해야 되잖아요. 이 비숍 빼내려면 이 쓰리를 해야 되는데 그냥 이 쓰리 하면 비숍길 가두잖아. 그래서 비숍을 밖, 밖으로, 폰 구조 밖으로 빼내고 이 쓰리를 하는 거죠. 또 이 비숍의 역할이 큰 게 여기 압박을 줘서 디 파이브 지점을 잡고 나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위협을 가하니까 핀을 풀었죠. Unpin을 한 거죠. 상세. 잡더라도 비숍을 잡을 수 있게. 그러면 저는 이 쓰리로 이제 비숍길을 열어주는 거죠. 자, 보통은 castling이나 씨 식스를 많이 합니다. 아, 상대방 blunder 나가 났네요. Blunder가 나왔습니다. 자, Queen's Gambit Exchange. 요 라인의 핵심 아이디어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비숍길이 열려 있는데도 나가기가 매우 어렵다. 백이 센터 압박을 세게 하고 있으면 나가기가, 밝은색 비숍, 씨 에잇 비숍이 나가기가 매우 어렵다는 게 포인트인데, 지금 같은 경우는 나갈 수 없는 타이밍이에요. 나가게 되면 잡고 나서 퀸 비 쓰리 하게 되면 포크가 됩니다. 이렇게 두 개의 폰에 이제 수비적인 문제가 일어나겠죠. 자, 다시 볼까요? 지금 비 세븐 폰이 이 비숍 나가면서 수비가 안 돼 있잖아. 얘가. 그러니까 이렇게 오면은 여기 공격을 할 건데, 잡고 나서 퀸 비 쓰리 하면 완벽한 포크가 됩니다. 그래서 볼까요? 잡고 무엇을 할 건지. 자, 비숍을 잡았잖아요. 그리고 퀸 비 쓰리 가게 되면 이 두 개를 동시에 지키는 흑의 방법은 제로예요. 없어요. 없어. 이거는 워낙 유명한 이 Queen's Gambit Exchange의 아이디어, 핵심 아이디어라서 상대방이 지금 이 가장 중요한 이제 이 오프닝의 그거를 이제 몰랐다라고 볼 수 있는데, 네, 큰일 났어요. 오프닝 트랩이라 볼 수 있죠. 이름이 무슨 무슨 트랩 이렇게 있진 않지만 그냥 퀸즈 갬빗 익스체인지에서 이 비숍을 빼내기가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라서, 그래서 제가 퀸즈 갬빗 익스체인지를 매우 좋아합니다. 왜? 이 비숍길이 열려있는데 나가기가 매우 어려워. 잘못된 타이밍 또는 준비가 많이 필요해. 흑이 준비를 안 하고 나가면 이제 문제가 되죠. 이렇게. 오, 캐슬! 제 추천은 얘를 잡는 거긴 하거든요. 왜냐하면 퀸 교환을 조금 강제하는 효과가 있죠. 이렇게 하면 딱. 물론 얘를 잡아도 된다고 보이죠? 이렇게 해야 되나? 얘까지 잡는다고 봐야 되나? 근데 사실 뭘로 잡아도 돼요. 얘 잡아도 되고 얘 잡아도 되고 나쁘지 않습니다. 저는 얘 잡았어요. 그 다음 그러면서 여기 공격도 있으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교환이 되면서 여기랑 여기 공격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요렇게 지키게 됨으로써 전개 속도가 느려진다라고 볼 수 있죠. 왜 느려지냐면 나왔던 애를 또 뺀, 뒤로 뺀다고 전개를 못하는 뿐만 아니라 룩 길을 커트시키니까 양쪽 룩이 중앙에 오는 속도가 느려지죠. 자, 이렇게 해놓고 저는 뭐 하느냐, 전개를 그냥 하면 됩니다. 대표적인 게 그냥 나이트 전개 타. 아무래도 씨식스를 할 것으로 예상이 탁 되죠. 그러면은 D로 빠지면 됩니다. 자, 이 친구는 나이트 디 세븐 또는 엔 에이 식스를 갈 텐데 나이트 디 세븐 다음에 미래는 요 정도라 볼 수 있고, 저도 이제 전개를 딱 해야 되는데 그냥 비숍 여기로 딱 뺄게요. 나쁘지 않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castling을 딱 하면 one pawn up으로 끝납니다. 결과적으로 제가 여기 디 파이브 폰 먹었죠? 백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 여. 근데 이 친구는 이거는 왜 했는지는 약간 이유는 알 것 같은데 별로 큰 의미가 없는 전개가 느려진 행동이에요. 이제 이 포 할 때 뒤로 이쪽으로 피하고 싶은 거죠. 요런 거나 요, 요건 안 되네. 공격 중이라서. 공격당할 때 뒤로 가고 싶은 거지 않나 싶습니다. 큰 신경 안 써도 되고 캐슬. 이제 룩을 연결했죠. 거의 전개가 마무리되고 있는 단계고, 이제 또 이제 괜찮은 움직임 중에 하나는 어, 센터를 폰을 미는 거죠. 그리고 요런 폰 구조를 무너뜨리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어, 에이 포, 에이 파이브 이렇게 들어가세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러면은 이게 잡히던 밀면서 이 폰 구조의 약점이 생기는 겁니다. 오케이, 요거 이 포를 못 치게 하는 그 괘씸한 행동인 거거든요. 룩을 이쪽으로 뺄게요. 비숍 디 쓰리로 교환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 오케이. 그래도 비숍 디 쓰리.
이 물량이 많을 때, 제가 pawn up이잖아요. Pawn 하나 많은 이런 포지션, 물량의 차이가 있을 때는 기물을 많이 교환해서 trade piece, pawn ending에 가까이 갈수록 물량의 차이가 극대화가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처음에 백 대 구십구가 있는 거예요. Pawn 하나 잡아서 백 대 백의 그 균형 잡힌 밸런스에서 백 대 구십구가 되면은 거의 뭐 아주 미미한 일 퍼센트 정도의 차이라고 보이도록 계속 하나씩 서로 트레이드 똑같이 교환되고 나면 백 대 구십구가 오십 대 사십구, 삼십 대 이십구, 십 대 구, 오 대 사 계속 교환되면 어떻게 해요? 삼 대 이, 또 이 대 일, 백 대 구십구랑 이 대 일 차이가 크죠. 일의 차이가, 이걸 부풀리는 방법이 뭐죠? 일의 차이를 부풀리는 방법, 이 기물 교환이다. Pawn ending에 가까이 갈수록, 순수한 pawn만 남는 pawn ending에 가까이 갈수록 물량 차이가 극대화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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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급할 것은 전혀 없습니다. 그냥 천천히 해볼까요? 에이치 쓰리도 한번 해보고, 요것도 좀 예방하면서 천천히. 상대의 룩을 중간에 왔네요. 나도 중간에 한번 빼볼까? 요렇게 가볼까요? 나쁘지 않네요. 룩길을 막게 되면 저 큰 그림으로 봤을 때는 <clears throat> 전개길을 하나 방해하는 거니까 그냥 대부분 안 좋죠. 구십구 퍼센트 안 좋지만 백 퍼센트라고 얘기할 순 없지. 언제나 예외는 있으니까. 뒤로 빼도 되려나 싶은데 뒤로 뺄 때 씨 파이브 싸움 있지 않나? 이거 할 때 룩이 수비가 안 되니까 조금 불편하려나? 라는 생각도 해보네요. 제가 비 포 먼저 할게요. 근데 이거는 아이디어가 씨 파이브를 못 치게 하는 아이디어. 엔 디 투, 엔 씨 포 먼저 자리 잡고 게임을 할게요. 오케이. 저는 나이트 여기 그 처음에 바로 이걸 안 한 이유는 이 룩이 끊겨가지고 씨 파이브로 한번 싸우는 요게 가능할 것 같아서 나만 이기는 경기를 위해서 카운터조차도 예방하고 들어간다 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꼭 바로 들어갈 필요는 없고 이 포 싸움도 있는데, 어, 뭐야, 폰 구조 이렇게 바꿨네? Thank you. 요거 저한테 괜찮아요. 요렇게 요렇게 위치를 또 바꾸겠습니다. 딱 딱. 옆, 이 지금 유일한 열린 파일이 어딘가요? full, full open 파일이 여기죠. 지금 제가 여기를 차지를 하는 순간이에요. 요거 지금 상대방 잘못했죠. 왜냐하면은 잡고 나서 파일이 여기 쫙 열렸는데 서로가 full open 파일인데 누가 먼저 차지를 하느냐. 내가 먼저 차지하니까 요거 하겠다는 건데, 음, 그러면 요렇게 에프 포 룩 먼저. Not bad. Not bad. 오케이. 여기 뭐, 어, 뭐 이렇게 했네? 뭐야? 뒤로 들어갑니다.
오, 린동님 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 어, 요렇게 왔죠? 요쪽으로 들어갈게요. 어, 이것도 좋아 보이는데? 이거 나중에 여기 가는 거 좋아 보이고, 요것보다 이게 더 그럴싸해서 요쪽으로 갈게요. 여기 가나 여기 갈 생각이에요, 조만간에. 아, 네. 최근에 한 삼 개월 동안 제가 한 십이 킬로그램? 아, 한 십삼 킬로그램 정도 살을 좀 뺐어요. 살을 좀 뺐죠. 십삼 킬로그램 정도 빠진 것 같아. 한 삼 개월 동안. 어떻게 뺐냐고? 적게 먹고 운동 많이 하면 돼. 헬스장 매일 가면 된다. 자, 어, 먼저 잡고요. 아니다, 이거 먼저 할까? 요거 먼저. 자, 이 친구 어떻게 할 것인지. 오, 지켜주는 선택. 오케이. 그렇다면 나는 에프 쓰리를 할 거야. 그 다음은 킹 가려고 했는데 에프포가 더 나올 수, 에프 쓰리가 낫겠지? 에프 쓰리 킹 이동. 아, 일단은 보통은 어, 엔딩에서 이렇게 꽉 잡고 있을 때 대단한 행동 안 해도 돼요. 지금 킹을 좀 더 쓰면 좋거든요. 킹이 사실 여기가 제일 좋은 위치로 보이는데, 이제 요 에프 쓰리 이유도 뭐냐면 약간 에프포에 대한 대처 중에 하나입니다. 에프포 할 때 밀고 싶거든요, 제가 사실은. 오케이, 킹 가고. 요런 거 할 때 특별히 전술이 없기 때문에 오케이, 요거 이제 비숍 가겠다는 괘씸한 생각이죠. 이 괘씸죄를 또 킹이 조금 더 갑니다. 사실은 지금 이게 됐을 것 같아요. 이 순간에 제가 요거 갔을 때 이 친구가 킹이 계속 여기 있었으면 전술로 얘를 잡고, 얘를 잡으면 얘가 있으니까. 근데 이거 할 때 그 얘를 잡아도 체크하면서 포크로 회수가 됐다고 보이거든. 근데 아쉽게도 내가 이거 가자마자 이렇게 온 거야. 마치 고수의 플레이. 마치 전술을 우연히 알아챈 듯한, <laughs> 얻어 걸린 듯한 수비, 전술을 수비를 해줬어. 이거 안 뒀으면 킹이 여기 위치에 계속 있었으면 사실 뭐 지금 이런 거 뒀거나 했으면 이거 잡으려고 했는데, 그래서 기회가 넘어가서 그냥 킹만 이동하는 쪽으로 저는 킹 위치만 좋게 잡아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후반부에 킹을 쓰셔야 돼요. 후반부에 킹은 싸우는 파이팅 피스예요. 어, 킹을 쓴다는 말은 뭘까? 중앙에 가까이 가는 킹 중앙화가 킹을 쓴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킹의 값어치, 물량의 값어치는 사 점이에요. 처음에 이제 킹의 값어치를 모르시는 분들도 가끔 있는데 팁을 드리자면 킹의 주위 한 칸 공격하는 능력은 나이트와 비숍보다 더 세다. 나이트 비숍이 삼 점의 값어치를 갖고 있잖아요. 킹은 사실 사 점의 값어치를 갖고 있기 때문에 킹을 쓰는 게 엄청 중요해요. 후반부에. 킹을 쓴다는 말은 뭐다? 중앙에 가까이 가는 편인데 이 정도면 충분히 가깝긴 하거든요. 자, 여기서 상대방이 미는 거 들어오고 할 텐데 이걸 어떻게 대응할 건가? 자, 지금부터는 어떻게 하는 거냐? 일단 하나 교환하고 이제 킹으로 먹겠죠? 자, 지금부터는 다시 나이트를 재전개합니다. 요번엔 이쪽으로 갈 거예요. 그리고 이쪽으로 갈 거고 이런 형태로 농락하시면 됩니다. 아직 기다리세요. 그냥 왔다 갔다 하면 됩니다. 비 식스 안 돼요. 나이트 예방한답시고 비 식스 안 되는 거죠. 왜냐면 씨 식스가 약해지니까. 네, 킹 왔죠? 다시 요렇게. 이렇게 왔죠. 그럼 이렇게 와도 사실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해도 됩니다. 왜냐? 물량 업이니까. 아니, 폰이 하나 더 많으니까 룩 교환시켜서 나이트 오고 순수한 나이트 대 비숍으로 들어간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오케이. 요거는 사실 먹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데 먹는 쪽으로. 어, 사실 지키는 것도 충분했네. 이렇게 지키는 게 더 나았긴 하겠어요. 이렇게 하고 킹이 좀 더 가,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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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잡히면 안 되죠. 이렇게. 자, 지금부터는 킹 가고 폰 밀게요. 그러면은 정, 중앙이 정리되면서 킹이 대잡으면서 마지막에 폰 올라갈 겁니다. 이렇게. 자, 이제 이 포를 칠 거예요. 이거는 상대방이 잡아줘야 돼. 안 잡으면 패스 폰이 되기 때문에 잡으면서 킹 올라가면 돼요. 자, 그 다음 뭐 해야 되냐? 이런 걸 줘도 됩니다. 요렇게 해서 잡으면 되니까. 아, 못 잡게 막고 있군요. 그러면 폰으로 또 미는 게 좋을까 아닐까? 체크가 아주 좋아 보이네요. 왜냐면 얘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체크를 할 때 잡아야 되고, 그럼 이렇게 되면서 순수한 폰 엔딩으로 들어가면서 폰 네 개 대 세 개로 들어가니까 제가 확실하게 이기는 게 될 겁니다. 딱. 킹이 피하는 쪽은 잡으면서 지키게도 돼서 얘를 잡아도 저한테 이득, 움직여도 얘를 잡을 수 있어서 나한테 이득. 모든 상황에서 지금 좋은 거예요.
잡았죠? 그러면은 제가 처음에 얘기 드렸던 순수한 pawn ending으로 들어갔을 때 전 폰 네 개, 상대는 세 개. 제가 확실하게 유리한 사 대 삼 싸움으로 나왔죠? 그럼 어떻게 하느냐? 사실은 얘를 지키면서 해도 되는데요. 그냥 요렇게 해도 되는데 이걸 계산을 하는 방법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수를 두면 퀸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번째 퀸이 나오는 걸 알 수 있는데 제가 그렇게 급하게 할 필요가 사실 또 없어서 아, 그냥 이렇게 해도 되긴 하죠. 자, 근데 아마 이렇게 하면 이렇게 올 것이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할 것이고, 이렇게 하면 빠질 것이고, 그럼 이렇게 악수 강요를 조금 해볼게요. 악수 강요. Handshake 아니고 악수 강요 아니고 forcing bad, bad move. <clears throat> 이렇게 여기 갈 거라서 킹이 이렇게 올 건데 내가 이렇게 하면은 뒤로 가야 돼서 이렇게. 요건 아까 본 거죠. 반갑습니다. 시청자 삼백육십육 명 반갑습니다. 자하. 아, 이거 이쪽으로 갈 수가 있구나. 와우, 재밌네. 하지만 이것도 됩니다. 왜냐하면은 킹 이동, 킹 이동, 폰하고 잡고 킹 이동 하면 얘가 이렇게 움직일 거예요. 그럼 폰 밀어서 희생하면서 잡고 킹 위치가 나한테 좋아서 이긴다. 자, 자 어떻게 이기는지 포스, 강제로 이기는 그 포지션 전술 계산, 폰 엔딩 계산. 이제 폰 엔딩은 사실 일자, 이게 일자 직선으로 뭐 열 수 계산, 열두 수 계산, 열다섯 수 계산 요런 능력이 좀 다른 엔딩에 비해서 더 많이 필요하거든요. 보시면 킹 오면 이렇게 올 거예요. 폰을 밀면 잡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킹 위치 잡으면 왼쪽으로 갈 거예요. 폰 희생해서 잡게끔 하고 킹 가요. 그럼 킹 위치가 요렇게 요렇게 남거든. 그럼 내가 이렇게 이렇게 이동하면서 다 잡아서 two pawn up 되는 엔딩으로 들어갈 운명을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 거예요. 딱, 딱 잡죠? 킹이 이렇게 이동합니다. 제가. 네, 요거 요렇게 폰을 줬다기보다는 가, 어, 이제 전략적인 희생. 잡고 킹 갔죠. 얘가 이렇게 가는 건 안 돼. 내가 폰 미는 게 있기 때문에. 그럼 이거를 딱 이렇게 밀어요. 딱. 얘 잡죠. 킹 위치를 완벽하게 딱 세팅을 해놨지. 그럼 난 일로 가, 일로 가, 일로 가, 일로 가. 그러면은 이게 다 잡혔어요. 이 친구.
이쪽으로. 요건 이제 더블 폰 되게 하겠다는 생각인데 이쪽으로 먹고 킹 가고 이쪽으로 갈게요. 더 못 오게. 네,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해놓고 여기 못 오게 해놓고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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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가면 되죠. 땅. 아우, 기권. 제가 이겼습니다. 요거를 컴퓨터 분석을 잠깐 볼까요? 자, 이번 경기는 김창훈, 어, 사소한 실수 이. 오케이. No 실수, no blunder. 평균 씨피 손실 십팔 퍼센트, 십팔, 아, 십, 어우, 잠깐만. <laughs> 그리고, 어, 구십육 퍼센트 정확도네요. 음, 좋습니다. 음. 네, 아주 깔끔한 경기였어요.